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음주운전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음주운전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음주운전 면허 구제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었다면 먼저 경찰서장 또는 지방경찰청장의 행정처분에 이의가 있음을 주장하여 이의신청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은 처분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가능하며 담당 경찰청에서 심사하여 면허 취소를 재검토하게 됩니다. 다만 이의신청 단계에서는 실제로 구제되는 사례가 드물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제를 원한다면 이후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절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정심판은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청구할 수 있으며 행정처분 통지일로부터 90일 이내에 제기해야 합니다. 행정심판에서는 음주운전 경위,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 음주 전력 유무, 생계곤란 사정, 반성 및 재발방지 의지 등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심리합니다. 초범이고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낮은 경우, 긴급하거나 불가피한 상황에서 운전하게 된 경우, 또는 생계형 운전자가 재발방지를 약속하며 선처를 호소하는 경우에는 감경 결정을 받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행정심판 결과에 불복하거나 아예 처음부터 법원의 판단을 받고자 한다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행정소송은 행정심판과는 달리 법관이 독립적으로 판단하며 보다 법리적, 객관적인 사유를 들어 심리합니다. 예를 들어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 측정이 부정확하거나 측정 과정에서 법적 절차가 위반된 경우 또는 특별히 정상 참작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 등 이와 같은 사정들을 적극적으로 다툴 수 있습니다. 특히 측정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측정기기의 오작동, 신체의 특이 체질로 부풀려졌을 가능성이 있다면 이를 전문가의 감정이나 자료를 통해 입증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행정처분과 별개로 일정한 요건을 충족할 경우 결격기간 단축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는 면허 취소 후 일정 기간이 경과한 사람을 대상으로 음주운전 예방교육, 교통안전교육, 재발방지 프로그램 등을 이수하도록 하여 일정한 조건 하에 결격기간을 단축시켜줍니다.
행정심판, 행정소송, 결격기간 단축 등 모든 구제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발방지 노력과 진지한 반성의 태도입니다. 단순히 처벌을 면하려고 하기보다는 그간의 반성, 본인의 사정, 향후 재발방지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 등을 적극적으로 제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생계를 위해 운전이 필수적인 경우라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와 주변인의 탄원서 등을 함께 준비하면 설득력이 높아집니다. 제주 음주운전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음주운전은 결코 가볍게 넘길 사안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음주운전 사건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의 정도, 사고 유무, 위반 전력, 운전 목적, 생계 사정 등 각 사건의 개별 사정을 충분히 소명하면 구제의 길이 완전히 막힌 것은 아닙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라는 중대한 행정처분을 받았다면 초기에 숙련된 변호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구제 절차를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이 최선의 방어 책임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음주운전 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음주운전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